오케이. 마음껏, 마음껏. 어허! 와, 소리 좋았죠?
예, 좀 예, 좀 낫네요.
찰진 소리는 방향 좋았죠?
어, 좋네요.
거리도 좋고요. 그러니까요. 이런 식으로 내추럴하게 이제 만드세요.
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내추럴.
아,
나만의 구질, 나만의 샷. 똑같이 해보세요. 크게, 허리 크게 해서. 우와!
어, 좋은데요?
좋았죠? 소리 좋았죠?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그랬지만은 하다 보면서 뭔가, 아, 이제 나.
예. 이게 되게 어색했거든요, 이 동작이.
근데 지금은 좀 이제 아니죠.
지금은 이게 더 편해지죠, 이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저 여기 그죠? 마음껏. 마음껏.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세요. 방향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렇게 절로 보고서 절로 나가죠, 이제. 그러니까 나만의 찾은 겁니다.
나만의 체만, 이것만 좀 좋죠.
나만의, 그쵸. 나만의, 그쵸. authentic한 나만의 그런 본연적인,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다시 해보세요. 똑같이 절로 보고요. 마음껏 잡고 허리 크게, 마음껏. 그렇죠.
드루가 걸리나요?
사이드로 안 가잖아요.
<laughs> 페이드 맞나요?
약간 페이드잖아요, 이거요.
페이드예요?
저 써 있잖아요, 페이드라고.
아, 근데 이게 얘가 많이 나가면 어떻게 해요, 아이언이?
왼쪽에. 오케이. 거리 좋고요. 거리 좋았고요. 좋았잖아요.
맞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제 몸에 있는 뭔가를 꺼집어내 가지고, 예, 그렇게 맞춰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셔갖고 하면은 아마 저보단 잘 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유, 네. 진짜 잘하셨고요. 네, 하시면 되고요.
네.
특별히 이렇게 몸 이렇게, 네, 네. 아프신 부위 없잖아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네, 잘 하셨고요.
네, 네, 네.
그쵸. 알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지금 클럽 자체가 이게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게 필요하지가 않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이언이요? 아니면 드라이버가요?
왜 드라이버가요?
아, 드라이버가 지금.
드라이버가 뭐 200 정도만 나가면 되니까.
아, 네. 네.
그래서
네, 좀 어떤 마음 스윙하세요? 지금
저는 그냥 이렇게 뒤로 앞으로 그 뭐랄까 요즘은 그래요. 좀 약간 뒤로 던진다는 느낌?
아, 지금
예, 던진다는 이 무게를 못 느껴서 뒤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약간 예, 약간 뒤로 던지고 친다는 느낌으로.
뒤로 던지는 느낌으로요. 아, 비거리 때는 보통 한 8번 아이언을
120에서 8번을 120에서 130 정도 보나요?
120, 130, 120 나가시고요.
예. 그리고 똑바로
알겠습니다. 그립은 좀 세게 잡으세요? 헐렁 잡으세요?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그것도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유튜브가 달라요.
네.
누가 유튜브에서 그게 좋다면 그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면 저렇게 해보고 그래요.
네. 네. 물수건이 이건요, 조금 둘게요. 여기 좀 건조해서 혹시 막 그걸 <laughs> 뭐 건조하면 좀 그럴까봐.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좀 얼로 많이 나가세요? 구질들이요?
구질이요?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뭔 구질인지.
왔다 갔다 좀 하시는 거죠?
예, 왔다 갔다 약간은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그런데 아주 많이 빗나가지는 않아요.
절로 갈 때도 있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네.
요 정도 왔다 갔다 하죠.
네, 또 잘 맞을 때도 100일 정도 이렇게 나가시고요. 우측 갈 때도 있고, 당겨질 때도 있고.
예, 약간 그 정도예요, 이게. 그러니까 필드 나가면
알겠습니다. 그립만 한번 볼게요. 어떻게 잡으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잡아요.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으신 거죠?
그냥 이렇게 잡아요.
알겠습니다.
야구하듯이.
야구, 아니, 장갑 원래 안 끼시죠?
장갑 안 껴요. 그냥 느낌이 그냥 당구 치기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당구 칠 때 장갑 안 끼거든요.
당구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러면서
손 느낌도 중요하니까.
예, 그래갖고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 그냥
아, 네. 또 쳐볼게요. 세개 더 쳐보시겠지만요. 좀 뒷땅이 많이 나오세요? 퍼팅이 많이 나오세요? 잘 안 맞으면요?
모르겠어요.
둘 다, 아, 나오시고요. 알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그건 제가 뭐 잘못 맞춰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하죠. 뒷땅이죠.
원래 그럼 평소에는 7번이나 6번 안 치시고요, 거의.
7번, 7번, 6번 뭐 다 똑같아요, 길이가.
아, 개인 똑같고.
4번까지.
아, 그래요.
예, 다 똑같아요, 길이가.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8번에 맞춰가지고 8번에 맞춰 7번이나 8번이나 그것만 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개만 더 쳐보시고요. 드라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드라이버 이렇게. 드라이버죠. 아우,
한 개 더 쳐볼게요. 잠깐만요. 레디가 안 되니까.
네, 맞아요. 공만 보면 몸이 빨라져요.
아, 빨라지시죠, 몸이. 확, 확 빨라지니까.
그죠? 당겨서.
네, 좀 약간 뒷땅도 나시고, 당겨질 때도 있고, 절로 갈 때도 있고, 스윙 패스가 좀 이제 in-out일 때도 있고, 아웃일 때도 있고, 이렇게 가는데요.
예, 그죠. 혼자 쳐갖고 혼자 쳐.
왔다 갔다 하는데요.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드라이브 다 보여주세요.
드라이버 한번 볼까요?
네.
이게 높이가 얼마예요?
아, 티를 해드릴게요. 지금 40 더 해드릴까요?
한 40 정도로 맞춰볼까요?
60이요?
높게
높게 하세요? 아.
자꾸 뒷땅을 자꾸 그런 거예요.
거의 60. 거의, 네, 최저 높이인 것 같은데.
오케이.
더 안 가겠어요? 아, 네, 더 없네요.
간만에 쳐가지고 진짜 진짜 간만에 쳐요.
네, 오랜만에 치시니까, 그쵸? 괜찮아요? 네.
필드에서 이 정도 나가요. 그냥.
네, 네. 잠깐만, 잠깐, 네, 잠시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시만요. 레디 한번 위에 볼까요?
레디 해야 돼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금만 더 레디하고 쳐보시죠.
뭐가
드라이버도 구질들이 좀 일로 저로 갔다가 막, 네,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아, 예, 그래요. 맞아요. 드라이브가 얘가 기준을 뭐가 어떻게 하면 똑바로 나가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우측으로, 예, 많이.
네, 좀 뜨기도 하시고, 좀
네.
네.
그냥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정도. 잠시만요. 어이구. 잠시만요.
네 개 한 다음에
왜냐면, 네네. 왜냐면 이 센서로 빠르신데요.
아, 네.
좀만.
좀 느리게요.
그리고 약간 스웨이도 하시는 것 같고요. 스웨이도 좀 있으시고요.
그거 뭐.
스웨이도 있으시고. 스윙 아주 파워 있게 하시는데 조금만, 네, 좋으신데 조금만 안정되게 스윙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좀만 더 천천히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가 있고, 어드레스가 있고요.
아,
그런 걸 좀 배우실 거고요. 어떤 마음 백스윙 하는 거 배우실 거고, 왠지 힘은 많이 쓰시는데 힘이 실리지는 않잖아요.
예. 아, 예.
지금 쓰시는 것 비해서 많이 덜 들어가니까 힘이. 여기서 어차피 제가 한 3분, 네, 3, 4분 설명드리고 나오신 거 제가 잡아드릴 건데요.
예. 예.
그 어떤 지금 설명드릴 건 이겁니다. 왜 동작이 좋은 건지, 왜 이것만 해도 다 나아지는지, 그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요.
예.
그냥 여기서 그냥 일로 오는 겁니다. 팝핑 날 수도 있고, 여기서 그냥 풀어버릴 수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보세요. 와, 이거 방향 보세요.
맞아요.
거리 보세요. 그리고 와, 거리랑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잘했어요.
<laughs>
지나가는 길 너무 좋았고요. 아까처럼 열리지도 않았고요. 페이스도요. 그렇죠. 어떻게 치는지는 몰라도 됩니다.
어떻게 쳤는지도 몰라요.
몰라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일로 가려고 하는 거 하면은 섞이는 거예요. 좋습니다. 아, 빠르게 나가잖아요. 다르게요.
그립이구나.
그립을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죠.
그립이,
나이스. 잘 맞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힘 좀 빼세요.
좀 아까 힘줬을 때보다는 안 돼요.
네, 힘을 좀 빼보세요. 지금처럼요. 그렇죠. 나이스. 소리 좋다. 힘 빼세요.
어쨌든 이 스웨이가 이거면 오케이.
잘했어요.
이게 그러네요. 그게 그 몸이 흔들려갖고 그러는 맞네요.
잘 치셨어요.
그것도
느낌.
그래요?
나이스. 괜찮아요. 오. 보세요. 페이스도 안 열리고 완전 잘 치셨어요.
네, 좋네요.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하다 처음만 그렇죠. 하다 보면요, 되게 적응되니까요.
아, 스웨이가 있었네요.
다시 해보세요.
스웨이가.
좋으세요. 아, 스웨이가 안 하시니까 보세요. 일정하잖아요. 콤파스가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오케이, 오케이.
와.
뭔 말인지.
그래서 아까 했던 게 다 이런 거고 너무 잘했어요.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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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그렇죠. 딱 놓으니까 보세요.
아,
와. 땅에 놓으시면요, 몸도 안 아프고요.
예.
그냥 편하게 칠 수 있잖아요.
참. 뭔가
그렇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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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이스. 방향 너무 좋습니다. 자, 마음껏 쳐보세요. 딱 잡으세요. 거기만 잡고 쳐보세요. 마음껏. 그렇죠. 이겁니다. 다시 해보세요. 마음껏 쳐보세요. 이제. 다시 해보세요. 마음껏 치되 거기만 잡으세요. 그렇죠. 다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해볼게요. 방향 좋고요.
근데요.
마음껏 치되 괜찮습니다. 이제 15도 마음껏 거기만 잡고요. 마음껏. 그렇죠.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마음껏. 와, 다시 해보세요. 좋았는데. 다시.
그래도 스웨이를 잡는 게 중요하네요.
확실히 잡으니까 더 확 나가네, 이제. 힘이요. 압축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잡고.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크게 안 벗어납니다.
그러네요. 많이는 못 잡았네요.
다시 해볼게요. 괜찮아요. 좀 저기 보고요. 자, 마음껏, 마음껏. 그렇죠. 그렇죠. 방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그러네요. 그거네요.
거기만 잡아도 다시 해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저기 봐야지. 저기 좀 보고요. 오케이. 허리, 마음껏, 마음껏 치세요. 마음껏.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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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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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윙만, 스윙. 다 됩니다, 진짜. 꼭 잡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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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잘했어요. 아, 편하게 지금 너무 잘했어요.
<laughs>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긴장만 빼시면 됩니다. 그냥 몸에 힘 빼고 치세요. 그냥 힘 빼고.
그죠?
와, 다르죠?
스윙만 안 해도 가볍게 칠 수 있는데,
다르지 않아요? 거리랑 그렇고 방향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그쵸?
그러니까 스윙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스윙가 되네요, 자꾸.
와, 또.
세게 안 쳐도 아까보다 안 돼요. <laughs> 아, 미치겠네.
그것만 이제 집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세요?
거기만. 그러면요, 진짜 일정한 공이 뜰 수 있습니다. 진짜. 확실하게 다시 그것만, 그쵸?
이거만
와, 다릅니다.
좀 아까보다 나아요?
네, 다릅니다. 다릅니다. 뒤에도 안 맞고요.
이상하네.
더 진짜 더 솔리드합니다. 소리가요. 다시 해볼게요.
아, 진짜요?
네, 지금 좋았습니다. 더 잡아보세요. 거기만. 거기만. 땅하지 마시고요. 그것만 잡아보세요.
네.
힘을 잘
보세요. 마음껏. 꼬리만 넣고요. 마음껏. 그렇죠?
뭔가 대뜻대뜻 하면서 뭔가 재밌는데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있으니까요.
확실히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 방향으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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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오, 나이스.
예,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스윙이 지금 훨씬, 보세요. 방향도 좋고,
거리를 그러네요.
더 찰지고, 그쵸?
뒤로 더 가면 갈수록
그쵸? 두 마리죠. 더 가면 갈수록, 그리고 또 갈수록 이게 더 안 나와요. 신경이가.
그러네요.
더 갈수록 이게 꼬리가요. 마음껏, 마음껏. 어허! 와, 소리 좋았죠?
예, 좀 낫네요.
찰진 소리랑 방향 좋았죠?
예, 좀 낫네요.
거리도 좋고요.
좋네요.
그러니까요. 이런 식으로 내추럴하게 이제 만드세요.
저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내추럴. 나만의 구질, 나만의 샷. 똑같이 해보세요. 크게, 허리, 크게 해서. 우와! 좋았죠?
좋은데요?
소리 좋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그랬지만은 하다 보면서 뭔가, 아, 이제 나.
<laughs> 예. 이게 되게 어색했거든요, 이 동작이.
근데 지금은 좀 이제 아니죠.
지금은 이게 더 편해지죠, 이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저 여기, 그죠? 마음껏. 마음껏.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세요. 방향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렇게 절로 보고서 절로 나가죠, 이제. 그러니까 나만의 찾은 겁니다.
나만의 힘만, 이것만 되면 좋죠.
나만의, 그쵸. 나만의, 그쵸. authentic한 나만의 그런 본연적인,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다시 해보세요. 똑같이 저로 보고요. 마음껏, 마음껏, 크게, 마음껏. 그렇죠.
들고 걸리나요?
사이드를 안 가잖아요.
<laughs> 페이드 맞나요?
약간 페이드잖아요, 이거요.
페이드예요?
저 써있잖아요, 페이드라고.
아, 근데 이게 얘가 많이 나가면 어떻게 해요, 아이언이?
왼쪽에. 오케이. 거리 좋고요. 거리 좋고요. 좋았잖아요.
맞네.
그러니까 다 좋아질 겁니다, 지금.
가져야 돼.
네, 다시 해볼게요. 마음껏. 저로 보고요. 저로 보고, 저로 보고, 오케이. 마음껏. 허리, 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사이드 크게 안 나가니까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잘 잡아야 돼요. 아시죠? 이제?
예,
알겠죠? 느끼잖아요. 그 했을 때 안 했잖아.
예, 오케이요.
그쵸?
오케이.
마음껏, 마음껏. 저로 보고, 마음껏. 오케이. 좋다, 좋다. 네, 좋았다. 네, 오케이, 오케이. 조금 쉴 겸, 제가 좀 찍어드릴게요.
예.
소리 좀. 그냥 딱 그냥 스윙만 좀 해보세요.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뭉치지 마시고요. 그냥 슬로우 모션으로. 잠깐만요. 여기다 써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오케이.
다시 한번 할까요?
일단 처음 하실 때는 그죠? 처음 하실 때 보고요. 네, 조금 쉴 겸 조금만 쉬어도 되고요.
예.
좀 조금 쉬어도 되고, 네, 조금만 쉬세요. 조금만 쉬시다가 또 칠 건데, 네.
그래요? 많이 늘었어요?
네, 많이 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난
일단 소리가 되게 좋았잖아요.
드라이버 일관성이 있어지니까 좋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랬지만은 하다 보면서 좀 착 중간에 제가 보니까 아, 별로 더 좋더라고요.
제가, 예, 뭔가,
다 쳤을 때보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잡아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빨리 봐서 바꾼 거고요.
네.
라인을 바꾼 거고요.
네, 예, 음, 음,
그리고 또 해보게 하니까 너무 또 잘 치시고 그랬을 때가 더 그런 거니까 네, 좀 앉으세요. 좀 앉으시고요.
음.
힘드시면 좀 쉬셔도 되고요. 네.
좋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laughs> 저 커피 한 잔 올려올게요.
아, 네네. 네.
한 잔 갖다 드릴까요?
아니, 아닙니다.
아, 예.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앉아요.
네. 네, 네, 배우셨는데요. 네, 편안하게 오늘 소감 말씀만 해주시고요.
네.
네, 그냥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는 좀 뭔가 좀 버거운 스윙 자체가 배우시다가 좀, 아, 이렇게 하니까 뭔가 내만의 스타일이 있구나. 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좀 뭔가 좀 방법을 알게 되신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목소리만 그냥 짧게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네.
난 제 구질이 드라이브, 들어온지 페이드인지 몰랐는데 오늘, 어떤 그걸 잡아줘가지고 페이드 비슷한 어떤 그런 이제 일관성 있게 나가니까, 예, 일관성이 있어서, 예, 거리도 많이 나가는데, 거리도 좋고, 예, 방향도 좋아졌고, 예, 그러니까, 예, 예, 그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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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관성 있으시죠? 일관성도 있고, 뭔가 이제, 네, 거리도 좋고, 방향도 많이 잡혀졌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치면은, 아, 왜 안 맞고, 왜 잘 맞는지 그걸 딱 아시잖아요, 이제는요. 어떤 동작이 들어갔을 때 잘 좋았고, 그게 안 되면 잘 안 맞고, 그게 아시니까 그걸 얻게 되는 그런 시간이시고.
예, 예, 예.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쵸, 그쵸.
제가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뭐가 뭔지 기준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딱 잡아서 잡아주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래 나와서, 예, 좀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연습 좀 하시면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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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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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알겠죠. 좀 이렇게 초보자분들이나 좀 구력 되신 분들도 충분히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동작이잖아요. 좀 제가 또 레슨 잘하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제가 약간 몸치라서 그래도 뭔가 이렇게 제 몸에 있는 뭔가를 꺼집어내 가지고, 예, 그렇게 맞춰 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셔갖고 하면은 아마 저보단 잘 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유, 네. 진짜 잘하셨고요. 네, 하시면 되고요. 특별히 이렇게 몸 이렇게, 네, 네. 아프신 부위 없잖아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네, 잘하셨고요.
네, 네, 네.
그쵸. 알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누구한테 배워본 적이 없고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서 어떤 동작이래 한 동작 그걸 맞춰갖고 치다 보니까 일관성도 있고, 예, 그렇게 이제 배웠든 배우지 않았든 그 동작이 어색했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러워지고 거리도 좀 더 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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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초보자분들도 배울 수도 있고, 구력 되신 분도 배울 수도 있고, 네.
네, 초보자인 분들도 아니면 조금 치시는 분들도, 예, 좀 어색한 동작인데 좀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야 되는 그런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알게 되시잖아요.
네.
그쵸. 이 동작을 그렇게 막 다른 유튜버나 막 이렇게 배우신 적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 처음 보신 동작인데, 그렇게 막, 아, 이게 그렇게 크게, 아, 중요하구나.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중요하구나. 네, 그런, 네, 생각.
네, 아시게 되고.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